안녕하세요. 저는 닥토이입니다. 사실 저는 지구인이 아닌 먼 우주에서 온 존재예요. 어쩌다 보니 지구라는 곳에 불시착하게 되었지만 그래도 이왕 지구라는 곳에 살게 된 거 즐겁고 재밌게 살아보려고 노력 중입니다. 앞으로 유튜브에서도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. 제가 이곳에서 하고 있는 일은 두 가지예요. 하나는 글쓰기고 그리고 또 하나는 그림 그리기예요. 글은 주로 소설 장르를 쓰고 있고 아직 세상에 공개된 작품은 없지만 곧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어요. 오늘의 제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옆에 보시면 제 첫 번째 자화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. 이 작품은 저와 지구인들을 표현한 자화상인데요. 즉, 피곤한 직장인들의 일상을 표현한 작품이에요. 제가 지구에서 만난 수많은 사람들이 반복적인 일과와 끊임없는 업무 속에서 느끼는 피로와 무력감을 포착해 그 중에 한 명인 나로서 직장인의 모습을 상징적으로 담아내었습니다. 옆에 보시면 제가 담배를 물고 있잖아요. 직장인들이 자신의 일에 대한 회의를 느낄 때마다 하나씩 입에 물고 있는 모습이 인상 깊어 이 그림에도 표현해봤습니다. 저는 실제로 담배를 피고 있지는 않습니다. 또한 담배라는 게 되게 삶의 애환을 달래준다고 느껴져서요, 제 생각에는. 그래서 이 작품이 저한테는 되게 뜻깊게 남았습니다. 제 작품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앞으로 유튜브와 다른 여러 가지 행보를 나아갈 예정이니까 도약이라는 주제로 그림을 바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그림과 소설만 하는 건 아니에요. 저는 특정한 예술 표현 방식에 얽매이지 않고 다양한 방법으로 제가 느끼는 것들을 표현하는 걸 너무너무 좋아해요. 예를 들면 조각, 미디어 아트, 회화, 표현할 수 있는 게 너무너무 많잖아요. 전 뭐든지 다 시도해보고 싶어요. 하나에만 집중하면 금방 질릴 때도 있어서 이렇게 다양한 방식을 통해 제 작품을 여러분들께 보여주고 싶어요. 지금은 카툰 스타일로 그림을 제가 표현하고 있어요. 요즘은 카툰 스타일이 되게 좋아가지고 여러분들도 보시기에 재밌고 독특한 느낌이 들었으면 좋겠어요.
또 지구에 와보니까 되게 재밌고 흥미로운 게 너무너무 많더라고요. 영화, animation, 드라마, 게임, 책, 너무 매력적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모든 것들에 관심을 갖고 제 작품 작업에 영감을 엄청 많이 받고 있어요. 책만 좋아하시는 분들은 책만 보고, 영화만 좋아하시는 분들은 영화만 보는 분들이 계시잖아요. 혹시 저처럼 이렇게 다양하게 관심 갖고 보시는 분들이 또 많이 계신가요? 지금은 녹화된 방송으로 여러분들을 만나고 있지만 곧 라이브 방송에서도 할 계획이에요. 라이브에서는 더 많은 소통을 할 수 있고 같이 게임도 하고 여러분들이랑 실시간으로 대화를 나눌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정말 기대가 돼요. 여러분들이랑 같이 다채로운 방송을 만들어 나가고 싶어요. 앞으로 제가 어떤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다가갈진 모르겠지만 좋게 봐주실 필요는 없고 그냥 편하게 봐주셨으면 전 좋을 것 같아요. 그림 그리는 거는 요 정도까지 보고 이제 그림을 완성된 작품을 보러 한번 가보겠습니다. 그림 설명을 해드릴게요. 이 작품을 보시게 되면 제 팔이 저 자신을 묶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. 우리의 삶에서는 언제나 자기 자신의 삶에 스스로 선택을 하잖아요. 그리고 그 순간에는 대부분 안전한 선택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. 저 또한 되게 도전적이라고 생각했지만 되돌아보면 저도 종종 안전한 선택을 했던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. 이 작품을 보시면 제가 저 자신을 벗어나고 싶어 하는 거거든요. 근데 쇠사슬이 제 자신을 묶고 있던 거예요. 저도 모르게. 이 작품 속에서는 저를 안전하게 묶고 있는 게 제 자신이거든요. 이제는 그 안전을 내려놓고 설령 괴물에 떨어져서 뱃속에 들어간다 해도 마치 진격의 거인 에렌처럼 괴물의 배를 멋지게 가르고 나올 자신이 생겼어요. 이 작품은 저의 두려움을 떨치고 앞으로 나아가려는 포부를 담고 있어요. 특히 이번 작품은 유튜브에서의 제 첫 도약이잖아요. 제가 진정한 자유와 도전을 향해 나아가겠다는 결심을 표현해봤습니다. 앞으로 많은 컨텐츠와 재밌는 소통, 다채롭게 여러분들과 나아가고 싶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